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부동산 이야기 들려주는 언니 이명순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제가 저번 주 토요일 날 이제 임대 임차인 손님이 두 분이서 만나서 부동산에서 월요일 날 한 시 반에 이제 본계약 쓰자고 구두 계약을 한 <clears throat> 계약인데요. 어, 어쨌거나 구두 계약을 하고 난 이후에 임대인이 두 시간 후에 음, 이 계약은 좀 찝찝하고 걸리는 게 좀 많다. 그래서 계약을 하고 싶지 않다라고 최종적으로 통보를 해준 이야기예요. 일단은 저희는 임차인분한테는 사실 주말에 말씀을 안 드렸어요. 왜냐하면 최종적으로 월요일날 오시면 얼굴을 보고 말씀을 드리려고요. 그래서 일단은 주말에 임차인분이 원하시는 물건 비슷한 걸로 제가 저희가 이제 실장님이랑 저랑 찾았고요. 그리고 그 옆에 좀 저렴한 아파트도 두 개 정도는 혹시 모르니까 찾아놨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월요일날 일단 임차인이 오셨어요. 임-, 원래는 계약은 한 시 반이었는데 임차인분은 여기 이제 전세자금 대출 구십 퍼센트 받는 고객이었거든요. 근데 구십 퍼센트 대출을 받을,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시려면 아파트가 최종적으로 보존등기가 나야지만이 전세자금 대출 구십 퍼센트까지가 가능한 거였어요. 근데 사실 고객님이 원하시는 좀 전에 이제 해, 저 주말에 해지당한 그 아파트는 사실 보존등기가 안 났고 그 옆에 아파트는 사실 보존등기가 났어, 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이분은 계약서 쓰기 전에 대출 상담사분한테 먼저 뭐 자서를 일반 써놓고 그리고 확답을 좀 받고 그리고 이제는 전세 계약을 쓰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한 시 반 계약이었지만 열한 시에 대출 상담사하고 부동산에서 만나기로 해서 이제 손님은 열한 시에 나오기로 했다고 상담사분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열한 시가 돼서 이제 임차인분이 나오셨어요. 이제 배우자분이랑 아기를 이제 안고 이렇게 나오셨는데 이제 대표님이 안쪽으로 이제 모시고 들어가서 이제 얘기를 했어요. 사실 임대인분이 계약을 해지를, 계약을 못 쓰겠다고 사실 연락이 왔다. 그랬더니 이제 임차인분이 언제 연락을, 그 연락을 받았냐요. 그래서 뭐 오늘, 그러니까는 진작에 받았으면 왜 연락을 안 해줬냐, 왜 여기까지 오게, 오게 놔뒀냐, 오늘 이제 그 얘기를 할까봐 저는 이제 가슴이 벌렁벌렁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이제 언제 통보를 받았냐 해서 대표님이 사실 주말에 받았다. 예, 주말에 받았는데 말씀을 못 드렸다. 왜냐하면 오시면 말씀을 드리려고. 그렇게 사실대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랬더니 이제 임차인 말씀이 음, 임대인분도 많이 불안하셨나 보다 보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도 많이 불안하니까 임대인분도 많이 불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근데 사실 전세계약 쓰면서 입주 아파트 불안할 일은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임차인분은 유독 사실 예를 들자면 인터넷 뱅킹도 안 하고 꼭 은행에 가서 입금하고 인출하고, 예, 그런 고객님이셨어요. 그러니까 원체 모든 일에 대해서 걱정이 좀 많으신, 예, 고객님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이제 대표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보존등기 때문에 걱정이 이렇게 많고 하면 사실 지금 원하는 아파트는 그때 이제 삼억 구천으로 계약을 쓰려고 했었거든요. 삼억 구천으로 쓰려고 했는데 현재는 삼억 구천 없다. 다 사억, 사억, 뭐 사억 천 이렇고 사억 이상이다. 그러니 옆에 있는 아파트는 삼억 칠천 정도 되고 보존등기도 났으니 이 아파트는 어떠냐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말씀 하시기 전에 임차인분한테 이래서 서로 마음에 들면 계약금 이백 정도는 미리 안 보고 입금을 한다. 그리고 나서 본계약, 본계약서 쓸 때 나머지 계약금을 입금을 한다. 그랬더니 이제 임차인분이 표정은 이미 이제 굳었긴 했지만 다른 말씀 못 하시더라고요. 저는 조금 이 계약이 해지가 됐으면 미리 연락을 해서 해지됐다라고 미리 말씀을 해주셔야지 왜 여기까지 나오게끔 하느냐라고 저는 좀, 좀 얘기가 좀 큰 소리가 나올 줄 알았거든요. 왜냐하면 임차인분이 보통 성격이 보통 깐깐한 분이 아니셨거든요. 근데 또 얘기를 해보니까 조금 걱정이 많아서 조금 이렇게 이, 이것저것 따지는 게 많아서 그렇지 사람은 되게 온순하고 좋으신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표님이 옆에 아파트를 좀 보자라고 했더니 본인도 보존등기가 이 아파트는 안 났으니까 걱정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니 사실 그냥 보존등기 난 아파트를 보는 게 가격도 좀 더 저렴하고 보는, 보는 게 낫다라고 본인도 생각을, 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파트를 그럼 한번 보자. 옛날에 제가 한번 보여드린 적은 있었어요. 근데 이제 또 와이프분이 또 보시고 마음에 들으셔야 되니까 같이 그러면 보러 가자 해가지고 제가 이제 두 개 물건 찾은 거에 대해서 이제 보여드렸어요. 하나는 A타입, 하나는 B타입을 보여드렸는데 여기는 이제 A타입이 좀 더 환하고 주방 색깔이 조금 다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A타입 제가 십육 층을 보여드렸거든요. 근데 거기 마음에 드신다고 그러면 이걸로 하겠다고, 그 대신 삼억 칠천에 나왔지만 조금 가격 좀 내고 좀 해달라고 해서 제가 이제 바로 대표님한테 전화 드렸어요. 지금 현재 A타입 요걸로 마음에 들어 하신다. 이제 가격 조금 내고 좀 해달라, 집주인분하고 통화해서. 그리고 이분은 오늘 월차 내고 오셨으니 오늘 계약서 쓸 수 있는지 그것도 확인 좀 해달라 했는데 바로 확인하고 전화가 왔어요. 요 물건은 주말에 보고 바로 오전에 계약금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말고는 또 그럼 찾아야 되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리고, 아, 그래서 일단은 대표님한테 이분이 A타입이 마음에 든다 하니까 거기에 좀 금액 좀 저렴한 걸로 확인 좀 해달라. 그래서 한 십 분 정도 있으니까 이제는 전화가 왔어요. 원래는 삼억 팔천에 나온 물건인데 이제 얘기를 잘해서 삼억 칠천까지 뺐다. 근데 여기 이제 오 층인데 에어컨도 다 있고 하니까. 근데 사실, 근데 다행히도 임차인분은 층수에 크게 연연하진 않았어요. 그냥 집이 좀 환하고 크게 막힌 것만 없으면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그나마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깐깐하지 않아서, 예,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 요걸로 하되 금액을 조금 잘 좀 내고 좀 해달라 해서 처음에 제가 삼억, 대표님이 전화 왔을 땐 삼억 칠천까지 가능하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삼억, 임차인분한테 삼억 칠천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임차인분은 거기에서 좀 더 빼달라고 얘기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삼억 칠천이라고 말씀 안 드리고 요거는 삼억 팔천이다. 그 대신 지금 천만 원 지금 빼려고 부동산에 지금 작업 중에 있다. 집주인분하고 계속 통화 중에 있으니 조금 기다리면 아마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싶다. 이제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임대인분, 임차인분도 알았다고, 그러면 요게 마음에 드니까 그럼 부동 가서 지금 계약서 쓸고 있을 수 있는지, 그리고 좀 금액 조정이 가능한지는 부동산 가서 확인하자. 그리고 나서 모셔가서 오늘 뭐 이제 일단은 칠천까지 이미 다 네고가 된 상황이어서 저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일단은 이제 부동산 들어가서 어렵게 칠천까지 뺐다 얘기를 최종적으로 말씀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때는 또 한번 놓친 게 있다 보니까 지금 이백을 입금해줘야 된다. 안 그러면 또 사람 마음이 금방 바뀌니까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래서 이제 이분은 인터넷 뱅킹 이런 걸 못 하시니까 거기에서 이제 이것저것 다 얘기 듣고 뭐 계약서 쓰, 이제는 입금하기까지 한 1시간 정도 또 얘기했어요. 이제 언제 궁금한 게 많고 걱정거리가 많다 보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얘기 다 끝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은행 가서 이제 이백 입금하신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1시간 정도 지나니까 이제 이백 입금이 됐다고 최종적으로 문자가 왔고, 일단은 임차인분이 처음에는 굉장히 까다롭게 뭔가 얘기를 했지만 또 이렇게 한번 조금 너를 위해 열심히 일을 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니까 이분도 이제 마음을 열었어요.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임대인분이 계약을 못하겠다고 얘기했을 때 조금 임차인분은 마음 이제 표정 굳어졌지만 그래도 자기가 임대까지 이렇게 해주시고 해서 다른 데 가고 싶지 않고 여기 부동산에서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너무 좀 그 부분도 조금 고맙기도 하고 또 속내를 서로 알고 나니까 그렇게 깐깐한 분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이 또 알고 보면, 예, 이런 분도 또 괜찮구나 라는 생각을 들어서 어쨌거나 좀 계약을 좀 이번에는 쉽게, 음, 입금이 좀 들어갔다고, 예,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람 하는 일이라 서로 얼굴 보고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좀 맞추면 뭐든지 잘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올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